일단 밑에 한번 찍어줘. 지금 다리털이 엄청나게 덥수룩한 거를 볼 수 있죠? 맞지? 근데 이게 사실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긴 게 아니라 여러 번 잘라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, 이제 여름을 맞이해서 털갈이를 해야 돼. 털갈이를 해야 되는데 이걸 뭘로 하냐? 바로 이거 레그트리머. 이거 올리브영 가면 두 개에 6,000원에 하는 건데, 한쪽에 하나, 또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해가지고 이걸로 6,000원으로 숱을 제거할 거예요 오늘. 근데 이거 숱을 왜 제거하냐? 완전 다 밀어버리면은 약간 좀 그래요.
이 뭔 개소리야!
약간 좀 그래요. 일단 그래서 이 길이만 약간 조금 약간 숱친다는 그런 느낌으로 할 건데, 일단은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딱 두 개 있는데 왼쪽 오른쪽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클로즈업해서 찍어주세요. 여기 한번. 근데 이 여름에 진짜 반바지 입고 싶은데 너무 많으면 혐오감 들어가지고 못한단 말이에요. 내 얼굴을 찍어줘야죠. 그래서 이걸로 한번 밀도록 할게요. 일단은 양말도 벗을게요.
아, 안 돼! 안 돼!
아, 이건 좀 혐오인가? <laughs> 일단 여기서 또 할게요. 보세요. 일단 여기 이렇게 쫙 하면은 이거 보입니까?
와우.
이게 지금 머리 털같이 이게 다리털이 뽑힌 거예요. 봐보세요. 이렇게 그냥 간단해요. 이거 사용법. 아프지도 않고 그냥 털이 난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잘라주면 되는데, 이게 쓱싹 쓱싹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, 오, 이게 보이세요 이거?
와우.
보이죠 이거? 일단 밑에 넣고 좀 이따 다 정리할 거예요. 이거는 이거 클로즈업 해주세요. 봐보세요. 이렇게 탁 하면은 이게 이렇게 이게 사라집니다. 여름만 되면은 이렇게 털만 이렇게 숱친다는 느낌으로 이거만 사서 해주는데, 제 옛날에 면도를 여러 번 해봤어요. 뭐 크림도 묻혀보고 해보고 했는데 이게 편해요. 그러니까 면도 크림 발라가지고 면도기로 하면은 일단 피부가 다 달아오르고 완전 빨개져요. 그리고 다시 처음부터 나는 거기 때문에 그 옷 입었을 때 까칠까칠한 그 느낌이 싫어가지고 일단 내 얼굴도 이렇게 한 번씩 잡아줘요. 왜 나를 한 번도 안 잡아주는 거야? 이렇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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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씩 해주고, 어차피 쓸데없는 부분은 다 편집하면 되는 거니까 나 혼자 주절주절 거리고 있으면 잘 찍어주면 돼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여기 보면은 여기랑 지금 완전 차이가 난 거 보여요?
여기는 지금 털갈이 지금 한 거, 레모 트리거로 지금 한 거, 이거는 여기 안 한 거. 차이가 벌써부터 나죠. 이렇게 해가지고, 사실 근데 이게 아픈 것도 하나 없이 그냥 이렇게 쓱싹쓱싹 밀기만 하면은 느낌이 아무것도 없어. 그냥 자기 혼자 그냥 털이 밀려요 이제. 근데 이 장점이 뭐다? 일단 가격이 저렴하죠. 간편하고 가격이 저렴해요. 아프지도 않고 사용 방법도 되게 간단해요. 그냥 쓱싹 쓱싹, 뭐 따로 정리할 필요 없어요. 여기 허벅지 보이죠? 이것도 <laughs> 사실 안 보여도 이거 해야 돼요. 왜냐면 내가 조금 답답해요. 이게 여름 되면은 바지가 딱 껴가지고 땀이 엄청 난단 말이에요. 이렇게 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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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끔히 밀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영상 찍는 거니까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. 여기 가까이서 한번 찍어주시겠어요? 이 가까이서 보면은 이게 쓸리는 모습이 보여요. 이게 이렇게. 와, 이거 엄청 많죠 여기. 개미가 살아도 되겠어요. 개미 한 마리 잡아가지고 여기다 썸네일에서 올려놓어도 되겠다. 이거 진짜 그 정도로. 이게 쓱싹쓱싹 하면은 밀려요. 근데 여기 보면은 면도 날이 있단 말이에요. 이 날 보여요? 이게 쓰다 보면은 다 닳아요. 그래서 한쪽에 하나만 하는 거예요. 이걸로 오른쪽까지 하면은 잘 안 밀려요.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세트 6,000원인데 여기 두 개 들어간 이유가 한쪽은 왼쪽은 이거 하나를 하고 또 한쪽은, 와, 지금 이제 왼쪽 다 밀었어요. 왼쪽 한번 잡아주세요. 클로즈업. 차이 보이나요?
와우.
지금 5분만 얼굴을 잡아줘요. 얼굴을. 지금 5분만 한 건데 지금 이렇게 확실히 차이가 나죠? 사실 이게 누군가에게는 딱히 뭐 다리털 많은 게 어때서 별로 스트레스가 아닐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되게 옛날부터 큰 그런 컴플렉스이자 스트레스여가지고 사실 제가 전체적으로 털이 많아요. 그래서 여름에 되게 덥고 겨울에 따뜻해요. <laughs> 사실 나중에 이제 돈 많이 벌면은 왁싱도 받고 그럴 생각인데 지금은 돈 모아야 돼가지고 <laughs> TMI 이건 알아서 편집해줄 테니까 뭐 하여튼 됐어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이 처음이랑 지금이랑 보면은
와우.
뒤도 보이나요? 뒤는 솔직히 완벽히 되진 않았어요. 이게 완벽히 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많이 달라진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털을 다 잘랐으니까 이제 뒷정리를 하도록 할게요. 클로즈업 한번 해주세요.
이게 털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많은데 이게 지금 <laughs> 사실 찍으면서 오늘 바람이 많이 불었거든요. 되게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와중에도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가지고 바람과 함께 자연으로 사라져버린, 지금 이렇게 하면은 혐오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일단은 <laughs> 이게 제 지금 여기 다리에 있었던 털이에요. 이거 그걸로 썸네일로 잡아주세요. 썸네일로. 썸네일 활용. 여튼 이렇게 <laughs> 이게 언뜻 보면은 제 머리카락, 제 군인일 때보다 더 머리카락이 긴데,
이 뭔 개소리야!
제 군인일 때보다 더 머리카락이 긴데.
하여튼 이거는 잘 모셔서 집에 가져가서 쓰레기통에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다리털 깔끔히 밀었어요. 이제 올여름 시원하게 보낼 수 있겠네요. 너무 오랜만에 컴백한 복귀작을 이렇게 털갈이로 하는 거를 약간 조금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번 해봤어요. <laughs> 다음번에 봬요. <laughs> 가자.